<laughs> 잘 자고 일어났어? 아빠 손, 아빠 손 잡아줘요. 아빠 손 잡아주세요. 할아버지. <laughs>
어우, 포동포동한 것 좀 봐, 이거요. 아그 이뻐요. 카카카카카. 아이고, 어떻게 이렇게 아시는지. 아이고, 얼마나 이쁜지. 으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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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쌰. <laughs>
아, 예쁘다.
아, 예쁘다. 아, 아이고.
아, 막 그렇게 부드러워 이뻐.
아이고, 바꿔라 그랬잖아.
이쁘다. 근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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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. <laughs> 저런이 안 이쁠 수가 있어요. 근데 먹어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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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요.
푸른이 등치 커진 것 봐.
먹겠죠? 그니까. 오이.
다리 봐, 이 다리. 튼튼한 다리.
그니까, 어휴, 여기가 하이라이트야.
응,
여기가 하이라이트야.
응, 응.
어.
반짝, 반짝, 작은 별. 이.
푹 안겨있네, 아주.
아주 그냥 아주 푹 앵겨, 그냥.
푸른아, 무슨 생각해?
그니까. 이제 갈 생각 하나 봐.
어?
갈 생각 하나 봐.
<laughs>
애월담에서 만나, 푸른아.
제주도 온 거 같네?
아, 여기 애월담이 제주도처럼 해놓은 데래. 푸른아, 여기 애월담, 그래.
아빠?
찰칵. 제주도 왔어, 푸른이.
코 만지면 안 돼.
제주도인 척 하는 거야, 제주도인 척. 가자, 더 가자.
아.
와, 요것도 문도 제주도처럼 만들어놨네.
아빠!
두 마리가 있어, 두 마리가. 길고양이 같은데.
다 먹어야 되지. 아빠, 물 먹지 말라니까 쟁반 있었잖아. 아, 갖다 놨다고.
근데 맛있어 보이긴 한다.
응.
아,
아니, 안 써.
안 돼, 안 돼. 작아서 안 돼.
아예.
뭐야?
길어 늘어나네.
늘어나네.
원이 아빠 그럼 서 있어. 하나.
생일 축하 노래 한번 부르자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양영이 생일 축.
축하합니다. 자, 푸른이 쇼 한번 보여줘.
양현이 생일 축하.
자, 원숭이.
야, 너 칼도 있어.
끼끼 웃기끼. <laughs>
푸른아, 한번 써봐.
근데 여기가 좀 약간
그래서 올려만.
그냥 올려만 놓는 거지.
경아야, 이렇게 앞에 좀 봐봐.
너에게 딱이야.
가만히 있어. 하나, 둘.
이제 분유 안 먹고 이런 걸 먹으려고 한다, 계속.
간식을 덜 줘야 되나?
아,
이유식을 더 좋아하나?
짤 것 같다. 그러나 아빠 있어. 아빠 여기 있네. 아빠, 아빠, 아빠.
<laughs>
아빠. 아, 이거 아빠야.
아빠.
아빠.
네, 잘 들을 때 아빠 하는데.
응, 응. 귀가 빠가 빡 느껴져. 잉?
아도 잘해.
응.
엄마.
아빠? 응.
아빠네.
아빠? 아기 잘했어요. 왜 이렇게 잘해요?
푸른이네.
아빠?
두 개, 푸른이, 푸른이, 푸른이.
아빠?
아빠 해봐, 아빠.
아빠?
이럴 때는 참 눈에 더 잘 떠, 이거.
응. 크게 떠.
<laughs> 삼촌이 좀 만져도 가만히 있네. 네?
응, 응. 또 만져봐.
아빠.
이마. 아, 이쁘다, 이나 삼촌이 아, 이쁘다 하네.
이쁘다.
아, 이쁘다 했어요.
아이고, 이뻐라.
아이고, 이쁘다. <laughs> 응, 귀 좀 넣어줘. 귀 좀 넣어줘.
잘 자네.
아이고, 이뻐라.
<laughs> 앉아있는 거 봐.
<laughs> 이쁘게 앉아있어.
그러나 할머니 할아버지 인사해.
인사했어요. 벌써 눈빛으로 다
안녕.
안녕.
했어요.
안녕. 아이고, 눈 봐, 눈 봐봐. 아이고, 이뻐라.
아빠 했어? 아빠 한번 더 해봐. 아, 왜 이렇게 좋아해?
탈출했으니까 좋지.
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, 채플은? 어?
아이 좋아.
아이 좋아라. 노래랑 딱 맞네. 아이 좋아라. <laughs> 아빠 해봐, 아빠. 응? 어, 아빠. 응? 그래, 아빠 해.